여러분, 진짜 큰일 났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막연하게 추측만 하고 음모론처럼 떠돌던 이야기의 실체가 드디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전직 런던 은행가의 입에서 나온 충격적인 폭로 하나가 지금 전 세계 금융시장의 판도를 뒤흔들고 있는데요. 바로 브릭스 국가들과 리플 그리고 XRP가 우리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훨씬 더 깊고 오랫동안 연결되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단순히 어떤 코인이 유망하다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헤게모니가 바뀌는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 그리고 그 중심에 XRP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증언이라고 할 수 있죠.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모든 것은 이미 계획되어 있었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왜 우리가 지금 XRP에 모든 것을 집중해야 하는지 그 거대한 그림의 실체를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로드 벨그레이브라는 익명의 인물로부터 출발합니다. 이 사람은 단순한 정보원이 아닙니다. 바로 런던 시티, 세계금융의 심장부에서 직접 뛰었던 전직 은행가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브릭스 중앙은행들의 내부 사정에 정통하고 심지어 XRP 원장이 처음 설계되고 테스트되던 극초기 단계부터 그 과정을 바로 옆에서 지켜본 핵심 증인이라는 점입니다. 한마디로 죽은 줄로만 알았던 사건 현장에서 살아 돌아온 유일한 목격자와도 같은 존재인 거죠. 그의 증언은 단순한 뜬 소문이 아니라 내부자만이 알 수 있는 구체적인 시간, 장소, 그리고 계약서의 문구까지 포함하고 있어서 그 신빙성이 엄청나게 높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제 그의 입을 통해 꽁꽁 숨겨져 있던 진실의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모든 것은 생각보다 훨씬 더 이전부터 시작됐습니다. 무려 2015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로드 벨그레이브의 증언에 따르면 당시 브라질에서는 국가 간 결제 시스템의 유동성을 평가하는 내부 보고서에 리플 회랑이라는 단어가 명시적으로 언급되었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리플을 단순한 알트코인 중 하나로 취급할 때 브릭스의 핵심 국가인 브라질은 이미 국가 단위의 결제 테스트에 리플의 기술을 고려하고 있었다는 뜻이니까요. 그리고 시간은 흘러 2017년 스위스 바젤에서 열린 국제결제은행, 즉 BIS의 비공개 회의. 이 자리에는 인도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중앙은행, 즉 준비은행의 최고위급 대표들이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비밀스러운 회의에서 리플은 주권 유동성 노드 및 브릿지 자산 회랑이라는 아주 어렵고 전문적인 용어로 자신들의 기술을 발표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복잡해 보이지만 벨그레이브는 명확하게 말합니다. 이건 은행가들의 용어로 포장된 XRP 원장 그 자체였다고요. 2017년에 이미 브릭스의 핵심 국가들은 BIS라는 세계 금융 최고기관의 회의에서 XRP 원장에 대한 비공개 브리핑을 받고 있었던 겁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비밀스러운 테스트는 더욱 과감하고 구체적인 형태로 발전합니다. 2018년 인도로 넘어가 보죠. 당시 리플의 아시아 지사인 리플 아시아는 인도 국립은행인 SBI와 함께 엄청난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XRP 원장을 인도의 국민 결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는 UPI와 통합하려는 시도였는데요. 벨그레이브는 당시 작성된 양해각서, 즉 MOU 초안을 직접 봤다고 증언했습니다.
그가 특히 인상 깊게 봤다고 언급한 조항이 있는데요. 바로 결제 프로토콜은 아키텍처에서 무허가 상태를 유지하지만 인도 중앙은행 지침과 일치하는 ID anchoring이 필요하다는 부분이었습니다. 이 문장 하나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무허가 원장이라는 건 XRP 원장의 탈중앙화된 특성을 그대로 활용하겠다는 뜻이고, ID anchoring은 중앙은행의 통제하에 신원 확인을 거친 사용자만 참여시키겠다는 의미입니다. 즉 탈중앙화 기술의 장점과 중앙은행의 통제력을 결합한 가장 이상적인 CBDC 모델을 이미 2018년에 인도가 리플과 함께 구상하고 있었다는 명백한 증거인 셈이죠. 같은 해인 2018년, 이번엔 아프리카 대륙으로 가보겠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는 프로젝트 코카라는 이름의 도매 결제 시스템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공식 발표 자료 어디에도 리플이나 XRP라는 단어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벨그레이브는 당시 기술 노트를 검토한 결과 이 프로젝트에 리플과 관련된 고문들이 깊숙이 관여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더욱 결정적인 단서는 기술 노트에 등장한 합의 프로토콜의 확정적 최종성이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이 확정적 최종성이라는 개념은 거래가 한번 기록되면 절대 번복되거나 변경될 수 없다는 것을 보장하는 기술인데, 바로 XRP 원장이 가진 가장 핵심적인 기술적 특징 중 하나입니다. 이름만 교묘하게 감췄을 뿐 사실상 남아공의 중앙은행 역시 국가기관망 테스트에 XRP 원장의 기술을 그대로 가져다 쓰고 있었다는 정황이 드러난 거죠. 이제 브릭스의 가장 강력한 두 축, 러시아와 중국의 이야기입니다. 이 두 국가는 미국과의 정치적 대립이 극심했기 때문에 미국 기업인 리플의 기술을 공개적으로 채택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에 대한 부담이 엄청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훨씬 더 교묘하고 영리한 우회 전략을 사용했죠. 벨그레이브는 당시 러시아와 중국이 작성한 기밀유지 협약 내용을 직접 확인했다고 하는데요. 거기에는 리플이라는 이름 대신 청산기관이나 컨소시엄 같은 아주 중립적이고 일반적인 용어들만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실상 XRP를 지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결제 회랑은 원장 불가지론으로 작동해야 하며 ISO 2022 messaging 표준을 준수함과 동시에 확정적 최종성을 보장해야 한다는 조항이 있었다고 합니다. 원장 불가지론은 어떤 블록체인이든 연결할 수 있다는 뜻이고 ISO 2022는 새로운 국제금융 messaging 표준이죠. 그리고 또다시 등장한 확정적 최종성. 이 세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원장은 사실상 XRP 원장밖에 없었습니다. 아는 사람이 보면 이건 XRP 얘기구나 하고 바로 알아차릴 수 있도록 그들만의 암호를 심어 놓은 겁니다. 그렇다면 브릭스는 왜 이렇게 비밀리에 수년에 걸쳐 XRP 원장을 테스트해 온 걸까요? 단순히 은행 간 송금을 좀 더 빠르고 저렴하게 하기 위해서였을까요? 천만에요. 그들의 목표는 훨씬 더 거대했습니다. 바로 달러가 장악하고 있는 상품 시장의 흐름을 완전히 뒤집어 엎는 것이었습니다. 벨그레이브는 자신이 직접 석유를 토큰화하고 금으로 결제하는 회랑을 만들고 탄소 배출권을 거래하는 시뮬레이션을 목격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XRP 원장 위에서 테스트되었다는 겁니다. 특히 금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브릭스 국가들, 특히 중국과 러시아는 지난 몇 년간 전 세계의 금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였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거죠. 달러 대신 금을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결제 시스템을 만들고 그 시스템의 기술적 기반으로 XRP 원장을 사용하기 위한 거대한 계획의 일부였던 겁니다. 벨그레이브는 단언합니다. 석유, 금, 탄소 크레딧, 이 모든 범주에서 동시에 테스트된 유일한 원장은 XRP 원장뿐이었다고요. 이 모든 일이 벌어지는 동안 서방 세계, 특히 미국 언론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그들은 온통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즉 SEC와의 소송에만 매달려 있었습니다. 리플은 곧 망할 것이다. SEC에 의해 포위되었다. XRP는 증권이라 미래가 없다 같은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쏟아내며 투자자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있었죠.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서방이 리플을 법정 다툼으로 옭아매고 있을 때 지구 반대편의 브릭스 중앙은행들은 바로 그 리플의 기술 XRP 원장을 기존의 스위프트 시스템을 대체할 가장 유력한 중립적 대안으로 삼고 수없이 많은 스트레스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한쪽에서는 어떻게든 죽이려고 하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미래의 심장으로 이식하기 위한 수술을 하고 있었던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게임이 진행되고 있었던 겁니다. 이제 와서 돌이켜보면 SEC 소송 자체가 브릭스가 조용히 자신들의 계획을 실행할 시간을 벌어주기 위한 거대한 연막 작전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마저 들 정도입니다. 머지않아 브릭스는 자신들만의 독립적인 결제 시스템을 발표할 겁니다. 아마 그 이름은 브릭스페이가 될 수도 있고 각국의 CBDC를 연결하는 주권 플랫폼의 형태가 될 수도 있겠죠. 중요한 것은 그 겉모습입니다. 발표 자료 어디에도 리플이나 XRP라는 단어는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연하죠. 자신들의 독립적인 시스템이라고 대대적으로 홍보해야 하니까요. 하지만 그 내막을 들여다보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시스템의 가장 깊숙한 곳, 실제로 가치를 이전하고 거래를 확정하는 핵심적인 회랑은 XRP 원장과 완벽하게 호환되도록 설계되어 있을 거라는 게 벨그레이브의 분석입니다. 겉으로는 브릭스의 독자적인 기술처럼 보이지만 그 속은 XRP의 엔진으로 돌아가는 이중구조, 이것이 바로 브릭스가 수년간 공들여 설계한 새로운 금융 시스템의 진짜 모습이라는 거죠. 여기서부터는 아직 확인되지 않은 하지만 매우 합리적인 추측의 영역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만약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과연 브릭스만 이 사실을 알고 있었을까요? 절대 아닐 겁니다. 세계 금융을 움직이는 진짜 권력들, 즉 IMF, BIS, 그리고 미국의 DTCC, 심지어 기존 금융 시스템의 상징인 스위프트와 연준, 그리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 같은 기관들이 이 거대한 변화를 눈치채지 못했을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월가 내부에서는 이런 소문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기관들이 이미 리플사와 물밑에서 접촉하여 리플사가 보유한 막대한 양의 에스크로 XRP 물량 중 일부를 미래의 특정 가격에 넘겨받기로 비밀리에 할당받았을 것이라는 추측입니다.
물론 이것은 아직 검증된 사실은 아닙니다. 하지만 새로운 금융 시스템이 구축될 때 기존의 권력자들이 아무런 준비 없이 가만히 앉아 구경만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오히려 더 비상식적이지 않을까요? 그들은 언제나 다음 시대를 선점하기 위해 가장 먼저 움직여 왔으니까요. 이제 우리는 XRP를 전혀 다른 관점에서 바라봐야 합니다. 이것은 더 이상 수많은 알트코인 중 하나가 아닙니다. 전 세계 결제 레일을 통합하는 중심축이자 각국 정부가 발행할 CBDC를 연결하는 브릿지 통화이며 금, 석유, 부동산 같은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는 기반 기술입니다. 이미 350개가 넘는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국경 간 송금에 XRP 원장을 도입해서 비용을 70%에서 많게는 90%까지 절감하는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XRP의 현재 가치입니다. 미래 가치는 더욱 엄청납니다. IMF나 BIS 같은 국제기구들이 XRP를 사실상 티어 1 자산, 즉 가장 안전하고 중요한 자산으로 분류하고 있다는 것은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새로운 금융 시스템에서 XRP가 달러를 보완하거나 특정 영역에서는 대체하는 역할을 맡게 될 것이라는 강력한 시그널인 셈이죠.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XRP에 투자하는 것은 단순히 가격이 오를 것 같은 코인 하나를 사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달러 중심의 낡은 금융 시스템이 저물고 브릭스가 주도하는 새로운 금융 시스템이 떠오르는 그 거대한 역사의 변곡점, 그 새로운 시스템의 가장 핵심적인 기반 기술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전직 런던 은행가의 폭로를 통해 지난 10년 가까이 진행되어 온 거대한 계획의 조각들이 드디어 맞춰지고 있습니다. 브라질의 보고서, 인도의 MOU, 남아공의 테스트, 러시아와 중국의 NDA, 그리고 브릭스의 막대한 금 매입까지 이 모든 퍼즐 조각들이 가리키는 단 하나의 종착점이 바로 XRP라는 것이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모든 조각이 맞춰지고 거대한 그림이 완성되었을 때 XRP의 가치는 과연 어디까지 가 있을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아마 대략적인 투자 전략이 생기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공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차트나 뉴스 몇 개 본다고 냉철하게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고민도 함께 생기실 텐데요. 그래서 저는 이런 어려움을 겪고 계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영상보다 빠르게 핵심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투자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즉각적으로 공유를 받으실 수 있고요. 제가 보고 있는 차트의 기술적 분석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혜택, XRP뿐만 아니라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핵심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건데요. 항상 XRP의 비중을 높게 가져가셔야 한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한 종목에만 올인하는 집중 투자는 지양하셔야 합니다. 미래 전망이 우수하지만 아직 시장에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한 저평가 수혜 종목에도 분산 투자를 하셔야 남들이 10%, 30% 수익을 얻을 때 2배, 3배, 심지어는 10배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입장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에서 구독을 눌러주시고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여기에 설문과 함께 전화번호를 입력하는 폼이 나오는데요. 이 양식을 작성하시고 제출해주시면 바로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혹시나 말씀드리지만 금전 한 푼 받지 않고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한 마음으로 들어오셔도 되고요. 특히나 전화번호를 양식대로 입력하지 않으시면 초대가 불가하기 때문에 꼭 확인 후에 제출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